안녕하십니까, 솔루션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대학교 소개, 우리 학교가 좋다라는 편을 찍고 있는데 어느 학교를 준비했느냐, 바로 이 강북에 있는 국민대학교입니다. 그 정릉동에 있고 내부순환로로 이렇게 타고 가다 보면 한 중턱에 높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바로 그 대학교 건물입니다. 예전에 이 국민대가 처음에 생겼을만 하더라도 야, 뭐 학교에 십몇 층짜리 학교 건물이 있어 막 이래가지고 나름 꽤나 유명이 있었는데 요즘에 또 워낙 높은 건물이 많다 보니 그런 걸로 회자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정릉동에 있는 국민대학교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결이나 이런 부분은 뒤에도 조금 더 언급을 좀 하긴 하겠습니다만 기본 현황부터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주면, 일단 취업률은 68.9% 정도입니다. 이게 전국 평균이 한 65% 정도 되는데 이걸 상회한다라고 얘기하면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수치입니다. 기숙사 수요는 11.9. 서울에 있는 대학교가 기숙사가 엄청 크진 않겠죠. 11.9면 그냥 쏘쏘하다. 등록금은 797만원, 앞에 7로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괜찮다. 좀 센 학교 얼마라고 했죠? 그렇죠? 우리 그 연대는 고대가 좀 비싸다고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거의 평균 등록금이 900만원 돈이 됩니다. 거기에 비해서는 거의 100만원 남짓 차이가 나니까 좀 저렴한 편이죠. 물론 1년에 800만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상대적인 수치니까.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둬야 될 건 두 가지 정도 포인트인데, 타 학교에 비해서 등록금이 싸서 그런지 장학금이 조금 짜다라는 소문이 있고, 중도 탈락 비율이 3.3% 정도 됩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최근에 뭐 의대 열풍이나 이런 거를 피하기가 어렵다, 의대 블랙홀 이런 용어들이 나오면서 서울대나 연대나 고대 같은 학교들도 막 이 중도 탈락률이 막 6%에서 8%까지도 올라가고 막 이러는데, 이 국민대가 작년 기준으로 3.3% 정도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결국 100명 중에 3명 정도 학교를 그만둔다라는 얘기인데 전부 다 반수해서 옮기는 거 아닙니다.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학교를 그냥 때려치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100명 중에서 97명 정도는 일단 입학하면 만족하고 다니는 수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도 탈락 비율은 4% 미만이면 굉장히 높은 수치로 해석이 가능합니다. 자, 재적 학생 수는 총원이 한 2만 명 정도 됩니다. 뭐 2만 명이면 뭐 소수합니다. 좀 많은 학교는 2만 5천 명에서 3만 명까지 갑니다만 2만 명 정도 되면 적은 수치는 아니다. 기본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역사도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면 1946년에 개교를 했고 81년에 종합대학으로 개편이 됐으며 2001년에 건축대학을 신설해서 사범대학 폐지했다라는 항목들이 나옵니다. 실은 이제 국민대학교 하면 유명한 학과들이 좀 있죠. 대표학교가 이과에서 자동차공학과 그렇고 또 이 조형대학 미대가 굉장히 유명한 학교로 꽤나 유명하죠. 그래서 이게 46년부터 시작해서 요 정도 되었다 정도의 간단한 연혁입니다. 위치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? 서울 성북구 정릉동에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서울은 워낙 밀집도가 높기 때문에 이 옆에 뭐가 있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할 만큼 학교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, 국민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것들이 좀 특징이 되냐면 여기가 학교인데 지하철역이 바로 앞에 있지가 않습니다. 보통 한양대 같은 경우 보면 학교 건물 안에 지하철역에서 딱 나오자마자 학교 건물이 나를 반겨주는 정도로 아예 학교 안으로 입구가 들어와 있는 그런 학교도 있는 반면, 여기가 국민대학교인데 지하철역이 여기나 여기까지 해서 버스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크게 불편을 못 느낀다고는 합니다만, 지하철 교통은 서울치고는 아주 편하진 않다. 그래도 서울인데 막 걸어서 30분 가고 그런 건 아닙니다만 상대적인 거죠. 워낙 가깝게 위치해 있는 학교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가 싶습니다. 학교 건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도 파란색을 좋아하시는지 이런 멋진 건물들도 있고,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뭐 요런 데서 학생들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도 나오고, 학교 안에는 카페에서 파는 빵도 되게 맛있다라는 후문들이 조금 있습니다. 전경은 뭐 요 정도로 리모델링이나 리뉴얼이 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. 뭐 여기 보면 이제 복지관이라고 건물 나와 있는데 폼나게 생겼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서 국민대학교 출신 누가 있느냐? 물론 정계, 재계, 뭐 스포츠도 굉장히 많겠습니다만 가볍게 연예인 정도로 보면 이분 요즘에 다시 뭐 유람단으로 나오는 유리 씨랑 또 이 주기자가 국민대학교 출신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분들이 이 학교를 나왔다는 얘기가 있고, 또 유명한 캐릭터가 하나 있는데 바로 국민대학교 고양이, 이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 이게 제가 찾아봤는데 국민대 고양이 추어오라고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습니다. 막 이름도 보니까 되게 재밌습니다. 이 리코타, 샐러드, 치즈 이런 이름을 붙은 친구들도 있는데, 여기 보시면 고양이를 케어하는 홈페이지가 있어가지고 함부로 간식 주지 말아라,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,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러다 보니 나름 국민대 명물이라고 하는 고양이들이 좀 나와 있는데, 이게 학교 정식 캐릭터는 아닙니다. 요거 한번 찾아보시면 되게 재밌는 뉴스들이 많은데, 동상 앞에서 낮잠 자는 친구, 사람들 지나면 가지 말라고 앵겨붙는 고양이부터 시작해서 인기 있는 친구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. 그 와중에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서 뭐 잘못 먹고 죽었다라는 뉴스도 있긴 합니다만, 어찌됐든 이 국민대 고양이로 태어나면 나름 케어받고 잘 살 수 있다라는 후문이 돌 정도로 홈페이지까지 관리하는 걸 봐서는 이 친구도 유명 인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. 대표학과입니다. 자동차 관련 학교, 국민대 자동차공학과 굉장히 유명하죠. 예전에는 이 현대자동차랑 MOU를 맺어서 4학년 정도 되면 여기 뭐 인턴십 프로그램도 좀 활발히 운영을 하고 했다고 합니다. 최근에는 제가 듣기로는 MOU를 이제 정식으로는 연결이 되어 있지 않지만 여전히 이 자동차공학과 하면 국민대를 떠올릴 만큼 대표학과가 되죠. 그래서 자동차공학과, 자동차 IT융합학과 정도가 있고, 홈페이지 들어가면 학과 소개도 나와 있습니다. 융합학과. 한 과만 있으면 되지 뭘 두 개, 세 개 만드느냐라고 얘기하겠습니다만, 같은 단과대에 과 비슷한 게 여러 개 있어야만 지원받기도 조금 유리하고 좀 체계적으로 전공을 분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, 만약에 우리 학교가 컴퓨터를 푸시하겠다, 자동차를 푸시하겠다라면 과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유사 학과들이 뭉쳐서 개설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 국민대하고 좀 비슷한 학교를 따지면 숭실대 경우도 컴퓨터공학과나 이 정컴이 되게 유명한데 가면 컴퓨터공학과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단과대 여러 개가 묶여 있는 것처럼 약간 그런 컨셉으로 운영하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리고 여기 조형학부랑 미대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래서 2019년에 뭐 상도 받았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국민대의 입지를 다지는데 큰 힘을 주고 있는 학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대학 평가 정도는 어떻게 되느냐? 국내에 있는 대학교들을 평가를 하게 되면 가장 그래도 지표를 따지면 이런 게 있겠죠. 중앙일보 대학 평가입니다. 2021년과 22년을 하면 대충 순위가 어떻게 정도 되냐면 한 18위, 22, 22위 요 사이에 걸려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작년 같은 경우는 국민대가 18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바로 위에는 인하대, 밑에는 세종대 정도가 랭크가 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아, 요 정도에 걸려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종합평가죠. 종합평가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약간 다른 수치들이 나오는데 학생 교육 쪽으로 들어가면 순위가 여기도 19위니까 비슷하게 나오죠. 그 다음에 교수 연구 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학교 그 연구 분위기가 좀 자유롭다라는 평이 되게 많습니다. 학풍 자체가 교수들이 저 이거 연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지원해준다. 그래서 그런 환경은 되게 좋다고 하는데 여기에 올라와도 비슷하게 한 16위까지 순위가 조금 더 좋아졌죠. 그리고 공학으로 넘어갔을 때도 22 이렇게 비슷한데 인문사회로 넘어가면 순위가 조금 달라집니다. 자, 인문을 가게 되면 26위로 좀 떨어지고 사회 쪽으로 내려가도 어느 정도로 나오냐면 21위로 수치가 살짝 떨어지죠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교수 연구라든가 종합평가를 했을 때는 22위에서 왔다 갔다 16위까지도 가고 22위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만 인문사회 계열로 넘어가면 순위가 조금 더 약하게 나오는 학교다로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불어 이제 재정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도 학교별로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아무래도 지방보다는 큰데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데서도 좀 뭔가 연구개발이 좀 활발히 되는 학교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쭉 적어놨습니다만 그냥 많구나, 굉장히 여러 가지 사업을 따내고 있구나 라고 합니다. 실제로 대학교에서 이 수입 재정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등록금이 얼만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연구 사업비를 따오는 비율이 어마어마하게 학교 재정에는 유리하다고 합니다. 뭐 이런 게 많이 따였다라고 얘기하면 당연히 여러 가지 연계가 되어 있을 거고, 이런 게 많이 연계가 될수록 학교 홍보도 도움이 되고 학교 실적에도 도움이 되고, 솔직히 말하면 취업, 여러분들이 이 학교를 졸업했을 때 취업에도 플러스 요인이 분명히 될 수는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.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 교육부하고도 이만큼, 그 다음에 정통부, 산림청과 한국장학재단부터 시작해서 통상부, 환경부, 노동부, 통일부까지도 사업들이 꽤나 연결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최근에는 이런 발표도 했습니다. 자, 요게 무슨 내용이냐면, 자, 요거 좀 재미있는 거여서 제가 해봤는데, 국민 인공지능 교수 학습 활용 가이드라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말해주기 굉장히 어렵죠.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요즘에 핫한 챗 GTP 아시죠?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인공지능의 기본 원리 및 최신 동향을 잘 파악합니다. 인공지능을 맹목적으로 신뢰하거나 무조건 거부하지 않습니다. 인공지능을 활용할 때 정보를 선별하고 진실을 확인하는 건 나의 책임입니다. 라고 되어 있는데 좀 나쁘게 해석하자면 이겁니다. 니네 인공지능 갖고 막 보고서도 쓰고 숙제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함부로 하면 안 돼 라는 식의 나름대로 규약을 좀 만들었는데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당연하죠. 얼마 전에 미국에서 대통령도 이 오픈 AI 만든 회사 대표를 만나서 이게 신기술이긴 하지만 이 보안에 취약할 수 있으니 뭔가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인터뷰를 했다고 하는데 국민대에서는 이런 것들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. 뭔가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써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왜 뉴스에 나왔냐? 선빵입니다. 선빵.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처음으로 국민대학교 나름 매뉴얼을 만들어서 발표했다라는 겁니다. 이런 걸로 봐서는 이런 이 트렌드에 좀 여러 가지 신경을 쓰는 학교구나 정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마무리 정리를 좀 해볼 텐데, 자, 국민대학교. 최근에 예전에만 하더라도 삼국대 삼국대 하면 좀 아주 좋은 이미지는 아니었단 말이야. 반면에 최근에 국민대는 제가 여기 입결을 소개하진 않았습니다만 입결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막 나사공대라는 약간의 그 오명이나 별칭이 있었으나 2년 전부터는 정식으로 가영이라고 하면 좀 옛날 말입니다만 이과생들이 문과석을 가지고 들어올 수 없을 만큼 선을 좀 그었고 그걸 기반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시나 입결 성적이 높아지는 과들이 있을 정도로 실적이 나름 괜찮아지는 학교입니다. 학교에서도 나름 자신감을 좀 얻었는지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좀 진로도 될 것 같아, 약간 이런 것들이 전형에서 보입니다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? 학교에서도 그런 자신감을 내비쳤다 그러면 앞으로도 좀 할만하지 않겠냐. 당연히 이 수도권 집중화 현상에 후광을 받는 부분을 없지는 않겠으나 그동안 꾸준히 노력해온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은 이 정릉동에 있는 국민대학교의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